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한 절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 나옵니다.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교훈을 들었다. 이거 참 귀한 겁니다. 그렇죠? 정말 귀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았다고 고백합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어릴 때 들은 그 교훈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전하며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와, 어릴 때부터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교훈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중간에 곁길로 나갈지 모르겠지만 다시 그 말씀이 생각나서 다시 돌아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구나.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또한 듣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나님의 교훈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나님의 교훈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 예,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녀가 있다면 당신의 자녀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교훈을 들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들려주십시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끔 기도하십시오. 당신도 시간이 더 흘러가기 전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한 시간이라도 먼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교훈에 경청하십시오. 세상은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가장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여주시는 설계도가 바로 말씀입니다. 나침반이 말씀입니다. 내비게이션이 말씀입니다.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인간과 세상에 대한 알려주시는 내비게이션, 그 내비게이션을 따라 갈 때에 헤매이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다. 곁길로 갔다 잘못된 길로 갔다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지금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들려주십시오. 오늘 저경기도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려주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들려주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